예, 성남동 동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완섭 시장입니다. 새해 들어서 시민과 대화, 이제 5번째 동지역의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마음이 좀 편합니다. 오전 일정은 점심시간에 이제 딱 걸리기 때문에 조금만 늦어도 마음이 굉장히 급해지는데, 오늘은 이제 오후기 때문에 조금 늦어도 식사 시간과 연계는 안 돼서 마음은 좀 편합니다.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시간이 너무 짧더라고요. 앞에 이렇게 저렇게 뭐 시간 빠지고 하다 보면 저는 드릴 말씀도 많기도 하고 또 의견도 많이 드려야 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그래서 항상 뒤로 후미로 갈수록 마음도 급해지기도 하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도 다 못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 아주 시간적인 어떤 부분 때문에 중간에 일찍 나가셔야 될 분들이 혹시 있으시면 자연스럽게 나가시되, 혹시 시간이 늦게 끝나게 되더라도 시간이 뭐 특별한 문제 없으시면은 제가 드릴 말씀을 더 드릴 수 있도록 할애를 해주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제가 인사 말씀 드리기 전에 오늘 새해도 됐고 제대로 인사를 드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 3만 5천여 우리 성남 동민 여러분 모두 이 자리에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큰 절로 인사를 좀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성남 동장이 어디 있죠? 성남 동장이 이번에 안상기 동장이 새롭게 부임을 했습니다. 지역을 위해서 성남 동장으로 있는 동안에 열심히 할 텐데요. 아마도 우리 안상기 동장님도 제대로 인사를 아마 못 드린 상태일 겁니다. 저하고 같이 큰 절로 드리기로 하고요. 또 성남동의 우리 공무원 직원 여러분들도 아마 어디 서 있으시면 같이 서서 이렇게 인사를 좀 하고, 우리 또 본부에서 온 간부 공무원들도 서서라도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올라볼까요? 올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런 속에서도 근심 걱정 다 이렇게 사라지고 하시는 일이 정말 다 잘 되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아지고 좋아지고 좋은 일만 있길 바란다는 마음을 담아서 큰 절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영상은 이렇게 보실 때 법고창신이라는 얘기로 이제 영상의 매듭을 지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2025년도 시정을 펼쳐나가면서 시장인 저의 의지를 담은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많은 일들을 해오느라고 달려왔습니다만은 금년 2025년도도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열심히 앞을 향해서 달려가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죠. 지금까지 쌓아왔던 여러 가지 일들, 성과들, 앞서서 이루어졌던 이런 것들을 밑바탕, 베이스로 깔고 토대를 삼아서 더 또 새로운 그러한 일들을 해나가고 또 선례답습적인 그런 그 일에 머무르지 않고 뭔가 창의적으로 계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노력을 하겠다. 그런 의지의 표현이 법고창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시정을 펼쳐나가겠다는 말씀으로 서두를 열고 이제 그동안에 우리 성남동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텐데 이 짧은 시간 안에 또 많은 분들의 질문도 또 받아야 되는데 많은 분들의 질문을 소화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미리 질문을 받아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지고 오늘 여기서 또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현장에서 또 질문을 받고 이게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즉석에서 질문 주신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디테일한 답을 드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리 질문 주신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이 현장에 나가서 영상으로 담고, 뭐 영상이 담기 어려운 부분들은 뭐 사진으로 찍고 해서 그냥 말로 오고 가는 그런 그 개념으로 이렇게 하면 이해도가 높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해도를 높이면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입체적인 그런 그 대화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상과 자료를, 사진 자료를 많이 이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현장에서 질문을 또 주실 텐데 즉석에서 주실 수 있는 질문이 뭘까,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부서에서도 많이 하고 저도 많이 하고 해서 만일에 질문이 나온다면 그 질문도 그냥 말로만 오고 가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그런 자료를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대화가 나올 때 표출을 하면 좋지 않겠나 해서 최대한 많은 자료를 나름대로 우리 직원들이 고생스럽게 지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무슨 대화 또는 제가 얘기하는 과정 속에서 연결되는 얘기가 되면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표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루하지 않고 그리고 또 단조롭지 않게 그런 속에서 생동감 있는 시민과 대화 그렇게 하려고 <laughs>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직원들이 많이 고생을 많이 하고 제가 일을 많이 시켜서 연초부터 미안한 마음도 있는데요. 우리 동민 여러분들께서 박수로 한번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직원들한테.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 말씀으로 가름하고요. 미리 주셨던 질문사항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현장 질문도 또 이렇게 들어보면서 뭐 이렇게 입체적으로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질문을 주실 때는 손을 한번 드시고요. 그리고 마이크를 받으시면 짧게 이름 석자하고 짧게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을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의 기회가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laughs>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나왔네요. 김태곤 서산농협 예천지점장님께서 비설치된 배수관로 기존보다 큰 관로로 교체를 좀 해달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서산시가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우르면서 가고 있는 선도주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서산은 하늘길, 땅길, 바닷길, 철길 4대 교통망 모두 갖추는 그런 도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서울은 항구가 없기 때문에 배를 뜰 수가 없어요. 우리는 서울도 못 가는 그런 도시다. 우리 서산이라고 하는 곳이 잘 보시면 중허리조막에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서산이 단순한 기초지자체로 머무르는 게 아니라 미래로 가면 갈수록 우리 서산시의 역할이 커지면서 서산의 이 서산시라고 하는 곳이, 충남의 서산시라고 하는 곳이 대한민국의 관문 역할을 하는 곳이 될 것이다. 이 부분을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서산이라는 서자가 상서로울 서자잖아요. 이게 이름값을 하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서산에 살고 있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서산시가 계속 변화를 거듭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제가 서산구의 선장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바로 그러한 자세는 법고 창신의 자세로 갈 테니까요. 주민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공직자들 1800여 공직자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항상 힘을 주시고 서산시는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더 달려갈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